5만 8만 계세요. 8. 자, 8. 8만, 8만, 8만. 자, 10만. 자, 10. 10. 자, 8만 9만. 8만. 자, 9만. 자, 9. 아니, 9만 원도 싸요. 노아시가 요즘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노아시. 하고 이 감은, 감에가 이 점이 박혀있으면 제가 싸게 파는데 점이 한번 감 깔끔하잖아요. 이게 진짜 오늘 노아시예요. 오리지널 노아시예요. 자, 9만. 9만 어디 계세요? 야, 나 참, 저 자리에 의자 좀 갖다 드려요. 좀 편하게 앉으시라고 좀. 형님, 시장 가도 감 10,000원이면 한 박스에 엄청 줘. 9만 원이면 엄청 나온 거예요. 엄청. 최고가 나온 거예요. 최고가.
못 먹는 감이요.
아니, 그래도 가면 시장 가면 10,000원이면 한 박스 준다고. 자, 9만 원에 낙찰.
이게 열매가 좀 겨울에 얼어서 그러는데 품종이 저보다 훨씬 좋은 품종이에요.
예. 예. 예.
이것도 그냥 똑같아요.
아, 그래요? 자, 이것도 노아신데 관리를 잘못했다가네요. 예. 그것도 관리 잘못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관리 잘하셔야 돼요. 그래도 가격은 만만치 않네요.
추워서 얼었단 게 관리를 잘못했네.
예, <laughs> 그러세요. 자, 걔도 5만 계세요, 5만. 올해 잎 떨어지고 새순 나오면 또 감 떨 열려요. 예. 이 감은 무시하시고. 자, 5만. 노아시 5만. 그래도 형님 거 노아시는 5만원, 8만원씩 나오네. 내 건 아까 10,000원도 안 나오더만. 감이 안 열렸다고 그런가. 자, 5만. 나는 내 생각에 이 오빠 이거 훨씬 이게 더 이뻐요. 저것도 금방 이렇게 시커매져. 좀 있으면은. 예. 가격 시커매니까 더 싸게 드릴게. 자, 5만. 자, 5. 자, 5. 5 안 계시죠? 와, 또 일본 분에다가 이쁘네, 이것도요. 5면 이렇게 큰 놈 있네.
25.
뭐 붙여놓은 거 아니죠?
아, 나 참 뭘 사기꾼으로 하나.
<laughs> 아니. 자, 10만 계신 거, 10만. 10. 자, 15. 10, 10, 15. 자, 15만. 콜가는 25로 합니다. 25. 자, 15만. 자, 15. 자, 15. 아, 손 들어보세요. 오늘 경매는. 예, 손 들어봤고. 자, 15, 15. 자, 17. 첫째 갈게, 17. 20으로 너무 세고. 자, 17만. 자, 17. 17. 노아시. 17만. 좀 있으면 전시하겠네, 전시. 그러면 노아시가 일본으로 옵니다, 일본으로. 예. 자, 17만. 자, 17. 자, 10, 얼마, 25? 예, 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예. 예, 17, 15 감사합니다. 내가 있는 것은 안 판 거 아니니까 가격이 나와 있으니까 얼마에 또 조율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예, 예.
장수매 7만.
자, 장수매. 오늘 장수매가 안 움직이던데. 장수매 혹시 5만 계세요, 5만. 자, 5. 자, 5만. 자, 5만. 자, 5.
또, 코너, 진백.
꽃이 안 붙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
좀 더.
20짜리 이제 알아서.
이것도 장수매구만요. 자, 장수매. 자, 10만 계셔, 10만. 자, 10. 자, 10. 자, 오늘 장수매는 그만. 장수매가 아예 안 움직이니까 장수매는 한 사람이 다 사요. 네, 장수매. 단풍나무 줘봐, 단풍나무. 이거 단풍 아닌가, 뭔가 이거? 이거 단풍이잖아요.
산 거요?
금아.
기단다.
금이 단풍. 와, 금이 단풍이 아니라 금이 단풍. 이 정도, 이 목대 좋고. 자, 혹시 30만 계십니까? 30만. 단풍.
이것도요?
금이 단풍. 자, 30만. 자, 30만. 30. 우리 분재 가면 이거 많이 달라던데, 가격은. 예. 자, 30만. 자, 30. 30 안 계시죠?
그냥
동양금. 어이구. 자, 동양금, 예.
15 안에는 안 돼.
자, 동양금 10만 계십니까? 10만. 동양금 10만. 꽃이 몇 가지 색이 나와요. 꽃이. 동양금. 꽃이 그렇게 이쁩니다. 또 필요하네. 자, 10만. 자, 10. 예. 자, 4,000 진백. 자, 30만 계십니까? 30만. 4,000 진백 기본 가격이기 때문에. 자, 30. 다 40, 50만씩 다 나갔어요. 이 자리에서. 자, 30만. 자, 35만 갑니다. 35. 자, 35. 예. 4,000 진백. 35만. 자, 35. 자, 35만. 자, 35 안 계시죠? 다 됐죠? 예. 저 한번 장수매. 그거 한 번만. 민우, 인우야. 나 장수매. 홍장수매 좀 봐봐. 몇 개 안 되니까. 장수매 안 돼도 꽃이 저렇게 올라왔으니까, 예, 예. 오늘 어지간하면 다, 예. 하나 우선 먼저 갖고 와. 뭐.
장수매 꽃이 이렇게 꽃이 좋아요. 이렇게. 예. 자, 이분은 진도 우리 농장에서 30년 이상 재배한 땅에서 이번에 불에다 올린 거예요. 자, 이거의 홍장수매. 꽃은 두 번 올라옵니다. 지금 팔았다 가을쯤에 또 꽃이 또 펴요. 그래서 장수매가 인기입니다. 인기. 자, 목대도 좋고. 자, 10만 계신 거 10만. 자, 10만. 장수매 10만. 자, 10. 자, 10만. 자, 10. 꽃 피었는 거 보십시오. 하우스에 넣어놓으니까 바로 꽃다리가 올라왔네요. 목대도 상당히 두꺼운 겁니다. 이 정도면. 자, 10만. 아까 조그만 것도 5만원씩 달라잖아요. 이 정도면 30년씩 예, 땅에서 가꿨던 거예요. 자, 10만. 자, 10.
야, 이거 안 물어가.
자, 10이 안 계시면 백장수매 한번 백장수매.
걔도 안 물어간다고.
오늘
먼저 뭐? 항상 천장 갔는데?
자, 이것이 또 백장수매. 자, 백장수매. 자, 목대도 두껍고. 자, 10만 계세요. 10만. 자, 10만. 자, 10. 자, 10만. 자, 10. 자, 10 안 계시죠? 예. 10 안 계시면, 자, 그렇게 하십시오. 예? 자, 우리 저 청남대 철쭉 이거 얼마씩? 나온 대로 된다 그래, 철쭉. 아니, 그럼 하나씩 올리지 말고 두 개 몇 개씩 올려봐요. 언제 그럼 하나씩 올리고 보세요. 나온 하면, 아, 다 꽃대가 다 머물렀네. 자, 이것은 홍, 이것은 백. 자, 2만. 자, 2만. 자, 2만. 만원씩이시 2만. 자, 2만 안 계세요, 2만. 자, 2. 철쭉 2만. 자, 2. 자, 2만. 3개 2만. 그러죠. 3개 2만. 자, 3개 2만. 자, 뒤에 사장님 잘 사시고.
이거 아니면 다른 날.
철쭉 꽃피면 이쁘겠네요. 예.
다른 날.
또 2만원 10분. 2만원이면 엄청 쌉니다, 철쭉. 시장에 가도 3만원씩이에요. 같이요. 예. 정가 동일. 그냥 개수 세하고 저 뒤에 사장님한테 얘기해보려 그냥. 그래서. 예, 그런가? 또 2만. 자, 또 2만.
10,000원만
2만. 하나에 뭐 만원꼴도 안 되네요. 3개 2만원이니까.
자, 2만 안 계세요, 2만. 자, 2. 어우, 뒤에. 자, 우리 사장님 고맙습니다. 좀, 아니, 이것은 우선 나왔다가 튼실한 놈 줘봐, 튼실한 놈. 튼실한, 예. 네, 그런 놈 줘봐요. 자, 또 2만원씩 번, 제일 튼실한 놈. 2만 딱 뒤에, 사장님, 예. 가격이 다 나가잖아요. 몇 개인가요? 뭐 이렇게 많이 나온대요? 아, 이 꽃이 이쁘겠네. 피해보면 꽃이 틀리잖아요. 자, 또 2만원씩 번. 2만. 죄송합니다. 먼저 하신 2만. 아, 이것도 똑같은 종자네. 이거 같이 하시면 되겠네. 저 뒤에 2만. 예.
나중에 난 너무 크네.
저 뒤에, 저 뒤에. 2만원씩만 싸게 주시네, 싸게 주셔. 예, 예. 예? 예. 또 2만. 아니, 예, 예. 막 저기서 쫓아오시네. 막 사시려고 하죠. 아, 그래요? 또 나와요, 또 나와. 얼른 가까봐요, 얼른. 2만원씩이면 엄청 싸게 주시네. 이것이 제일 이쁘네. 이모가 뭐야? 여 이모 2만이. 예. 예. 잘 오셨네. 이것은 이쁘게 한 5만원 줘버려. 한 5만원 줘버려요. 이쁘게. 예. 아, 줘봐, 줘봐. 다 줘봐, 얼른. 야, 이건 좀 약하니까 같이 해서. 나 줘봐, 줘봐, 줘봐. 알았어, 알았어. 자, 이놈 큰 거 있으니까 두 개에서 세 개씩 25,000. 자, 25,000 이거 하나 보고. 이거 꽃 피면 더 나와요, 가격. 꽃 피기 전에 사세요. 예? 2만. 안 돼, 안 돼. 그랬어? 그럼 이놈 상태가 약하니까 이놈 하나만 줘, 하나만. 딱 뒤에. 자, 됐지라? 예. 야, 2만. 알아, 알아. 이건 얼마씩인가요? 2만. 아, 이거 하나 25,000. 그냥 하나 2만 원씩 있다. 2만. 사이즈가 크네, 2만. 자, 2. 자, 2만. 이거 개수 많다고 사지 마세요. 이거 큰 놈 사세요, 큰 놈. 철쭉 1년 차이 어마어마하니까. 자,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자, 2만. 자, 2. 이거 개수 많죠? 몇 개 안 돼? 자, 두 개 3만. 철쭉 두 개 3만. 자, 3만 4만. 자, 4. 4만. 2만원씩 4만. 하나 2만 5천 달라잖아요. 자, 4만. 4만.
뒤에 뒤에 뒤에.
오이, 4만. 야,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안 올리고 4만 원 드릴게요. 예, 예, 예. 오이고, 얘는 훨씬 더 크다. 빨리, 누가 빨리 4만 하세요. 예, 4만 원에, 저 앞에. 예.
다 철쭉이 다 이쁘네요. 꽃 피면 진짜 이 철쭉꽃이 이뻐요. 자, 4만. 자, 4. 자, 4만. 자, 4만. 철쭉 4만. 4. 이것도 안 사요? 그럼 몇 개인가요? 5개 한번 올려봐. 5개. 4개, 아, 4개, 4개씩 있구나. 예, 놔둬봐, 놔둬봐. 예, 알았어. 예, 4개. 자, 6만. 자, 6. 4개 6만. 네, 6만, 7만. 자, 7. 자, 7. 자, 7. 7. 이거 4개니까 6만. 근데 이거 죽어, 지금이요. 형님 생각 잘해. 6만원에. 생각 안 돼. 항상 우리 형님 어지간하면 안 된다.
2만 원, 난 당길이는데 이거 하나 25,000원씩 팔던 거예요.
예. 알았어. 울지 마, 울지 마. 좀 제발 좀 안 된다고. 자, 7만 7. 자, 7. 7. 몇 개 남았는가? 이거 4개 남았는가요? 아니, 나만 들어봐. 4개 남았어? 6개 남았어? 아, 그러면 저 6만원에 드려. 자, 6만원에 올려올려. 예. 예. 자, 또 빨리 6만 하실 분. 6만 15,000원씩. 예, 이모. 커요, 사이즈가. 꽃이가 다 올라왔잖아요, 진짜.
아니 나는 두 개만 더 샀는데 아까 사서 6만 원이라는 아까 샀으니까 두 개만
어? 더 사고 싶어. 두 개만 하면은, 이거 두 개 사나 6만원이나 네 개 사나 6만원 똑같은 가격은.
안 해.
어.
4개 사 6만 원이니까 두 개만 3만 원에 샀으니까.
두 개만 3만원에 사고 싶다고? 아, 그래, 그러면 그렇게, 아, 또 별나고도 싸게 모셔하시네. 자, 두 개만 3만 주고 또 두 개 줘봐요.
근데
뭐가 오늘 싸게도 나간다, 싸게도 나가. 나 총 몇 개 남았어요, 지금? 한 번에 다 줘, 한 번에. 예, 두 개 어느 이모 갖고 내려가. 예, 예. 아, 무거워서. 아, 그렇구나. 나는.
무거워요. 허리 조심하셔야죠.
예. 5개. 예. 꽃이 백매, 백색이네, 백색. 다 백색으로 올라오네요. 아까 4개 6만. 자, 7만 계세요, 7만. 자, 5개 7만. 예.
다 똑같은 백색이에요?
자, 7만. 7. 저는 이거 사겠네. 10,000원 더 주고. 이거 사겠네. 자, 7만. 자, 7. 7. 아니, 4개에 6만원씩 나갔어요. 그러니까 하나 다 했으니까 10,000원에 하고, 예. 그렇게 갖고 가시죠. 가서 집에다 놓으면 이쁘겠는데. 집에다, 예. 예. 그렇게 7만원에 아직, 예. 예.
아니, 예, 6만원씩 방금 다 나갔잖아요.
하나 2만 5천원 팔던 거예요.
제일 이쁜 거 지금 남았어요. 예, 7만 해서 갖고 가. 7만 원 딴 게. 와다 돈도 많이 찾아갖고 이거 이쪽으로 와주셔야죠. 예, 아니, 이쪽에 앉아 좀. 아이고, 내가 또 봉투 본 순간 또 내가 말아서. 여 자리 하나 모셔드려요, 이거. 예, 예, 7만 원에. 예.
없으세요? 마스크 없으세요?
아니, 돈은 내가 시켜줄게, 안 될까? <laughs> 예, 앉으세요. 여기 이놈까지 입니다. 아, 이것을 다 잡아 사셨네. 이건 무늬가 들었네, 무늬가.
이게 물이 종이에요.
이파리가, 예, 예, 무늬종이네. 예, 두 개, 예, 두 개 해버려. 두 개 얼마예요? 예? 두 개 얼마? <laughs> 아니, 두 개 얼마?
하나가 4, 5만 무리종이에요.
야, 아까 2만 5천 원에 들었잖아.
이게 내가 진짜 싼 거니까 5만 원에 드릴게.
두 개 5만.
원래 약간 2만 5천 원씩 얘기하는.
가격 그런 게 맞네. 두 개 5만인 게.
이 무리종은 귀에 없어요.
가격 안 찍어요, 찍어 괜찮으니까. 얼마? 4만. 자, 5만. 5만. 아니, 이모 탈락, 탈락, 탈락. 자, 5만, 5만, 5만. 자, 6만. 자, 6. 경매는 어쩔 수 없는데. 자, 6만. 6만, 7만. 자, 7. 7. 형님, 만원 더 나와버렸다. 6만원 낙찰. 또 5만원에 그냥 우리 아직 2만 5천씩 했으니까 2만 5만원 낙찰입니다. 예, 예. 자, 농담하려고 그런 거였어요. 근데 5만원 여러 분 나오셨어요, 먼저. 그래서 6만 성의가 감사하니까. 자, 심산해당. 자, 3만 계세요, 3만. 자, 3만. 꽃이 다 올랐는데 꽃이 심산해당 꽃이 이렇게 이뻐요. 꽃이요, 올라오면. 자, 3만. 자, 3. 자, 3. 이거 3만 된가? 3만 된다 가네, 3만. 아까 5만원, 6만원 쳤잖아요. 자, 3만원 된다는 꽃이 다 올랐어요. 꽃.
어깨도 좋아요.
예. 자, 3만. 에이, 이거 욕먹어. 안 돼, 안 돼. 형님. 예, 뭐다 밴드 치려 나왔구만, 여기다가요. 형님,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자, 6,000원씩 드릴게요, 6,000원씩. 집에다가, 예, 집에다가 그냥 편하게, 나와, 이쪽 나와봐, 얼른. 여기다 밴드 치려 나와버렸어, 밴드 치려.